Hi. 연결이 조금씩 끊길 수도 있어요. 지금 들려요? 들리나? 안녕. 들려? 감사합니다. 책, 지금 퇴근길이라서 차 안인데 그래서 계속 끊기네요. 아마 숙소 가면 골아 떨어질 것 같아서 밥 먹고 바로 잘 거라 어쩔 수 없어. 차 안이라서 끊기나 봐요. 오늘 스케줄 하면서 또 서프라이즈도 스태프분들이랑 멤버들이랑 해주셔가지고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생일 축하해준 모든 분들 감사해요. 차 안이라서 그런가 봐. 잠깐, 잠깐 고맙다고 인사하려고 켰어요. 그냥 버블 그 텍스트로 하는 게 나으려나? 너무 끊겨? 세 살 아니야. 스물세 살이야. 스물세 살이야. 私は二十三歳です. Um, Korean. 어, 아니구나. 한국도 똑같네. 나 이제 그럼 스물두 살 된 건가? 이십이. 귀찮아서 스무 살 들고 다니는 편 아니야. 제가 작년 생일에 아마 소원을 이번 년도에는 저희가 만족할 수 있는 무대를 하길을 빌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작년 생일은 이루어졌으니까 올해 생일은 또 올해 생일 이루어졌을 때 제가 말씀드릴게요. 채연이는 아가보다 어른이 좋아? 어, 성격 자체가 아가보다는 어른이 가까운, 어른에 가까운 것 같긴 한데 아가라고 불러주면 좋죠. 지금 달이 약간 빨간색인 것 같다. 달이 좀 특이하네. 예쁘네. 어제 달이 진짜 동그랬는데. 고마워요. 달이 예쁘네. 난 진짜 현이가 레드벨벳 케이크 좋아하는 줄 알았어. 어, 근데 왜 다 레드벨벳 케이크를 좋아한다 생각을 하지? 왜 그럴까? 나 계속 오레오 그 오레오 치즈 그 투썸에 파는 거 있잖아요. 그거 좋아한다고 했었는데. 미역국 못 먹었어요. 숙소 가고 있어요. 스쿠샤. 오레오 치즈케이크를 먹어본 적이 없었구나. 맛있는데. 아까 라이브 스케줄하고 정말 끝내자마자 옷만 이제 옷 갈아입고 머리 대충 정리 다시 하고 바로 킨 거예요. 근데 애들 어떻게 그렇게 확신하고 레드벨벳 케이크 제일 좋아하죠 한 거지? 아마 아 근데 잘 이유를 잘 사실 잘 모르겠어. 애들한테 물어봐야겠다. 낭만 줍줍. 어, 너 오늘 영 시에 접속했니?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어제 어제 스케줄하고 있었나? 아무튼 열두 시에 잠깐 버블 들어왔었어요.
치즈케이크 말고 무슨 맛의 케이크? 저는 이치고 조금 상큼한 케이크 좋아합니다. 저녁 안 먹었어. 오늘 밥을 못 먹었어요. 아, 아침 먹, 일곱 시쯤에 아침 먹었어요. 파이브용 맞았던 멤버? 영은이랑 팅 언니랑 유진 언니? 기대하고 있어. 큰 소리로 외쳐. 아, 숙소 가서 좀 많이 늦었지만 약식 느낌으로 밥 먹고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 채연이도 멤버들 버블 구독한 적 있어? 멤버들은 없는 것 같은데. 내일도 바쁘지. 내일도 바쁘지. 미역국 못 먹었어요. 못 먹었어. 음, 생일 일러스트 다 봤어요. 사실 오늘 스케줄이 좀 바빴어서 막 이렇게 맛있는 거 막 먹고 이런 생일은 아니었지만 생일 축하를 많이 받아서 생일 해시태그 검색 많이 하죠. 언니는 아직 편지 어떻게 보내는지 몰라. 스윙 엔터테인먼트 주소로 보내주시면 될 겁니다. 아마도 아직 바뀌지 않았을 거예요. 음, 오늘 스태프분들이 볼 때마다 생일 축하한다고 해주셔서 거의 끝날 때는 이제 그만! 이제 그만해도 돼요. 괜찮아요. 이런 수준으로 지금 이렇게 예쁨 받았어요.
부럽다. 나 올해 생일에 축하 별로 못 받았는데. 내가 대신 축하해줄게. 늦었지만 생일 축하해요. 나도 사실 근데 막 일해서 그런 거지. 여러분 아니었으면 생일이 딱히 저는 중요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어서 별로 막 그냥 일반 날처럼 지나갔던 사람이어서 데뷔하고 나서 많이 바뀌었죠. 다현이가 올린 채연이 셀카 다현이 폰으로 현이가 찍어둔 거야. 그런, 그렇더라고. 가끔 다현이 휴대폰 그냥 떨어져 있을 때 내가 그 기본 카메라로 대충 찍고 가거든. 디즈니? 디즈니 갈 계획? 시간이 있으면은 가고 싶어요. 저는 야간 개장을 가고 싶어요, 디즈니. 사실 놀이기구에 큰 흥미를 못 느끼기 때문에. 채용고사 그거를 제가 출제한 문제가 한 몇 가지가 아마 거의 다 제가 출제하는 걸 텐데 그때 출제하고 시간이 좀 흐른 뒤에 멤버들이 갑자기 언니 귀 몇 개 뚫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더라고요. I miss Pink Chaehyun이. Me too, but my hair condition is so bad. 잠든 사진? 채연아 나 기억해? 라고 물어보는데 닉네임이 채연짱이면 어떡해? 이름이 아니잖아. 어떻게 기억하지? 채연이가 선생님을 한다면 무슨 과목일까? 음악? 와, 음악은 아니었을 것 같고 그나마 내가 과목에서 흥미를 느꼈던 건 과학이랑 미술이었거든요. 근데 미술은 절대 제가 범접하지 못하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해서 과학을 열심히 공부를 하지 않았을까? 미술은 약간 재능의 영역이잖아요.
과학 재밌지. 궤도님 재밌잖아. 그때 저 그 궤도님이랑 같이 했을 때 진짜 눈 초롱초롱하게 해가지고 궤도님이 저 칭찬 엄청 해주셨다니까요. 채연이 요즘에 읽은 책 있나요? 요즘에 아 제목을 까먹 오반 레인이었나? 오반 레인이라는 책인데 그게 아마 초등학생 권장도서일 거예요. 근데 되게 좋아요. 읽어보세요. 오 번 레인. 채연아, 드림, 드럼 치는 케플리안 어때? 멋있는데? 나도 드럼, 나는 기타를 잘 치고 싶고 드럼은 내가 근데 솔직히 못 칠 것 같아. 그게 안 돼요. 왼손, 오른손, 발 따로따로 움직이는 걸 못 해요. 응, 오 번 레인. 오 번 레인. 그 수영 이야기. 아, 춤출 때 움직이는 거랑 드럼 치는 거랑 좀 다르지. 마그네틱을 다들 불러달라 그러네. 노래 잘 몰라요. 유유유유유유유 그 부분밖에 몰라요. Baby don't say no 그 부분밖에 몰라요. 이 목감기인데 이게 역병이에요. 지금 <laughs> 멤버들이 다 저희 케플러에겐 하나의 공식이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 예서가 어딘가 아파서 오면 모든 멤버들이 따라서 예서를 아, 예서 따라 아프고, 예서가 다 나을 때쯤 우리 멤버들은 앓고 있고, 그러다가 멤버들한테 예서가 다시 옮아서 마지막으로 예서가 다시 아픈. 네, 요즘 약간 감기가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조심해요. 왜냐면 저희 촬영할 때도 스태프분들도 다 막 콜록콜록하고 그랬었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생카페에서 오랜만에 채연이 옛날 치킨 틀어줬는데 귀여운 뽀잉 또잉 하더라. 근데 약간, 약간 화면에서 더 이렇게 뽀잉한 느낌이 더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그게 매력이겠죠? 채롬레터 좀 길게 편지를 썼는데 읽을 시간이 있었어? 다 봤지. 올해는 부산에서 채연이 생가 열리더라. 그러니까 근데 오월에 열리던데요? 아마 우리 엄마 가지 않을까? 어린이날에? 근데 이게 있죠. 사람들이 많이 가기를 바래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사람이 좀 덜 가길 바래야 되는 걸까요? 바쁘면 힘드니까. 많이 가야 되나? 덜 가기? 뭘 응원해야 되지? 많이 와주면 좋아? 생일 카페가 진짜 엄청 힘든 거라고 알고 있어서. 지금 나 야끼니쿠 먹고 싶어. 私が大好き、一番大好きな食べ物はやっぱり寿司。でも寿司は韓国でも美味しいからすき焼きすき焼きうん、すき焼きが好き。 요즘 취미 있어요? 게임? 게임 할 시간이 없어요, 사실. 최근에 롤 한 번 했었다. 요즘 메타가 뭔지 모르겠어서 어, 딱히 몇 번 안 하긴 했는데. 아니, 롤 경기 빠 봤지. 옥각하고 졌더라고. 그렇지만 둘 다 응원하는 입장으로서 재밌었습니다.
연어 or 참치? 연어. 저는 참치 별로 안 좋아해요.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찍은 사진들 내가 안 보내줬구나. 제가 유니버셜 스튜디오 갔을 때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마스크 벗은 셀카가 없긴 한데 그래도 제가 찍은 사진들이랑 찍어 이제 멤버들이 찍어준 사진들 올려줄게요. 예뻤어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한국어 공부하는 포인트를 가르쳐줘. 한국, 음, 한국어, 와, 저도 難しい. 음, 빵, 팡. この漢字、パン、パン。違う発音がいっぱいですから、これがポイントです。 공차에서 제일 좋아하는 음료수? 타로 밀크티, 당도 영. 망고 요구르트, 당도 영. 초코, 초코 뭐라 하지? 그거. 지브리파크 나도 가고 싶다. 유니버셜에 무서운 거 없던데? 아예? 근데 유니버셜에 그, 아, 진짜 재미, 저는 신세계를, 신세계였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베라에서는, 베라에서는 그, 자모카 아몬드 허, 허지, 뭐, 그거 있었는데 그 단종됐다고 들어가지고, 그거 아니면 엄마는 외계인. 근데 그거 너무 달아가지고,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아니면 뭐 있지? 민초.
뭐가 제일 재밌었어? 나는 그거 해리포터 조금 멀미 나긴 했는데 신세계여서 재밌었어. 방금 일본어 무슨 뜻인지. 일본어 공부법도 일본어는 솔직히 많이 듣고 많이 얘기해보려고 하면 느는 것 같고 한번 감을 잡으면 대충 뭔가 감이 잡히는 것 같고 방금 내가 얘기한 거는 빵, 팡 이런 일본어에 없는 그런 발음들이 포인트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빵이랑 팡이랑 다른데 이게 포인트다. 현이는 아일랜드 투 보면서 누구 응원하고 있어요? 사실 저희 웨이크원에 있을 때 그 같이 연습했던 친구도 있거든요. 정은이랑 세비. 제가 딱 처음 웨이크원 입사했을 때 같이 연습했던 친구들이에요. 정은이랑 세비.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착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엄청 많이 늘었더라고. 그리고 이제 구구구 같이 했던 후꼬짱. 근데 정은이랑 세비가 너무 큰 거야. 저 진짜 애기였거든요, 둘이가. 근데 너무 잘 컸더라고요. 어제 그라운드 갔어? 많이 예뻐해주세요. 다른 친구들은 제가 잘 몰라서. 헉, 세비 키가 백칠십이라고? 진짜? 헉, 언제 그렇게 컸대? 지금도 회사에서 마주치면 언니! 하면서 엄청 예쁘게 웃으면서 오거든요. 얼마나 귀여운지 몰라요. 근데 그때도 저보다 컸던 걸로 기억해요. 이 년, 이 년, 삼 년 전? 그때도 세비는 저보다 컸을걸요? 근데 애기들이 진짜 엄청 마음도 여리고 그래서 좀 걱정이 많았었는데 잘 하고 있겠죠? 정말 마음이 여리고 잘 우는 친구들이었는데.
언제 커가지고. 내 키 백육십일인데 굽어져 있는 내 척추들을 다 피면 백육십사 정도는 되지 않을까? 백육십일로 안 보인다고? 왜? 나 더 커 보여? 더 커 보인다고 말해줘. 진짜? 나 생일이라고 기분 좋게 해주는 거 아니지? 여튼 나 지금 이제 숙소에 거의 다 와서 라이브를 빠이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생일 축하해줘서 고마워요. 딱 지금 딱 도착했어. 고마워. 잘 자고.